알파랩은 소상공인 전문으로 교육과 컨설팅, 정보 용역을 하는 회사입니다. 특이하게 관광 벤처 기업이면서 accelerator이기도 합니다. 관광 벤처가 된 계기는 소상공인들과 함께, 멘토들과 함께 로컬 지역을 투어하며 창업 기획을 하는 그런 인생장사학교라는 프로그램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accelerator가 된 계기는 소상공인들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투자를 기반으로 육성을 해야 되는 필요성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현재 알파랩은 연예 기획사가 있듯이 소상공인 시장에도 전문 기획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을 전문적으로 투자하고 보호하고 육성해서 강한 소상공인들을 만드는 것에 그 비전을 두고 있습니다. 이 공간의 이름은 로프라고 합니다. 즉 로컬 지향적인 프랜차이즈 공간이란 뜻인데요. 최근에는 성공한 소상공인들의 사업 아이템이 로컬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프랜차이즈는 소상공인들의 사업이 확장될 때 필요한 대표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로컬 지향적이면서 확장을 도모하려고 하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었고요. 이 공간은 약 120평 정도의 공간이면서 이곳에서 사진, 영상, 메뉴 개발, 디자인, 교육까지 성장과 확장을 도와주는 육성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상공인들이 가장 많이 창업하는 업종은 외식업입니다. 외식업은 매장을 오픈하기 전까지 사업을 검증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 단점인데요. 그래서 사업을 잘 하기 위해서는 매장 오픈 전에 상권 분석, 메뉴 개발, 브랜딩까지 이 세 가지 업무를 잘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준비 과정에서 알파랩 같은 좋은 조력자를 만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개인 매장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비전이 크거나 역량이 크신 분들이 오신다고 하면 투자까지 받으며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소상공인들은 이제 보호의 대상이 아닙니다. 단순히 생계를 위해 장사를 하는 시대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처럼 투자도 받으시고 정부 지원 사업도 활용할 수 있는 소상공인 육성의 시대가 올 것입니다. 알파랩은 소상공인 분들을 위한 활주로가 되겠습니다. 모두 성공하십시오. 화이팅!